예타를 탈락한 또 하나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게 있습니다. 강북 횡단선에 대한 서울시의 대응인데요. 이건 뭘 뜻하는 걸까요? 계속해서 김대우 기자입니다.
경제성이라는 함정에 빠져 강북 횡단선 사업 추진을 소홀히 하고 지지부진하게 만들면서 예비타당성 조사 탈락의 빌미를 제공한 서울시는 이번 사태에 대한 엄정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서울시가 강북횡단선을 추진하는 데 소극적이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지 못한 원인 가운데 하나로 지목됩니다. 이런 지적은 2년 전 오세훈 서울시장의 발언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사업성을 제고해서 어떻게든 사업을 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 경전철이 점차 이 적자일 가능성이 높아져서.
강북횡단선이 재정사업이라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2019년 서울시가 발표한 강북횡단선 총사업비는 2조 원 정도. 큰 돈이 드는 만큼 오 시장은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적자를 걱정하는 상황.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측은 대중교통 복지 측면에서 접근해야 한다며 오 시장의 주장을 비판합니다.
지금의 시대 발전은 균형 발전이고요. 또 정책의 중심이 균형 발전으로 되어야만 합니다. 교통도 복지입니다. 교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폭삭 낮아집니다.
이런 비판은 예타 탈락 이후에도 계속됩니다.
예타 결과가 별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 풍문만 계속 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서울시는 그렇게 있어서는 안 되었던 것이지요. 해당 지역의 국회의원들과 또는 해당되는 지역의 지자체장들과 논의를 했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업성을 더 높일 수 있는지, 어떻게 그 설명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머리를 모았어야 됩니다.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시는 그렇지 않다고 여러 차례 말합니다.
서울시가 경전철 추진하고자 하는 의지는 변함이 없고요.
이를 뒷받침해주는 주장도 있습니다. 예타 탈락 직후 서울시가 강북 횡단선 재추진 의사를 밝힌 건 이 사업에 적극적이라는 걸 증명한다는 겁니다.
오세훈 시장도 이 강북 횡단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선을 바꿔서라도 지금 이걸 하겠다고 하는 얘기가 서울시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변경 용역을 발주를 이미 했습니다. 그 내년 상반기에 그 결과가 나올 예정인데 오세훈 시장이 예를 들어서 거기에 대한 의지가 없다면 굳이 돈 들어가는 그런 용역을 발주를 왜 하겠습니까?
지나치게 경제성만 따졌다는 지적에 대한 충분한 해명, 그리고 논란이 되고 있는 서울시의 소극적 대응에 대한 의혹 해소. 새 노선을 짜 다시 추진해야 하는 강북 횡단선이 우선적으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